샬롬, 반갑습니다. 오늘도 주의 사랑이 넘치는 예배 시간 되시길 축복합니다. 먼저 94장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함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영죽음 내 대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명예와 바꿀 수 없네. 이전에 즐기던 세상 일도 주 사랑하는 맘 뺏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이 세상 행복과 바꿀 수 없네. 유혹과 핍박이 몰려와도 주 섬기는 내 맘 변치 않아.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말씀을 입력하라입니다. 히브리서 11장 3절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아멘. 제가 어릴 때 학원에서 한 친구가 선생님께 혼나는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그때 선생님께서 그 친구를 혼내시면서 왜 그렇게 했냐고 물으시자 그 친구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그냥요. 사실 이유는 아마도 공부하기 싫어서가 아닐까 하지만 그렇다고 그대로 말하면 더 혼날 것 같으니 그냥이라고 대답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때 선생님이 한 말이 굉장히 인상 깊게 남아 있습니다. 바로 그냥은 없어 였습니다. 그 이후에 뭐라고 하셨는지는 기억이 나지 않지만 세상에 그냥은 없어. 모든 것에는 다 이유와 원인이 있는 거야 라고 하셨던 그 장면만큼은 이상하게 큰 인상으로 남아 있습니다. 그냥은 없다. 어떤 결과에는 반드시 그 원인이 존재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예를 들어 공을 발로 차면 공은 앞으로 굴러갑니다. 비가 내리면 땅이 젖고 종이에 불을 대면 종이가 불에 타며 재로 변하게 됩니다.
하지만 모든 것이 이렇게 원인과 결과가 확실하게 보이는 것은 아닙니다. 종이에 열이 가해지면 불에 타 재로 변하지만 공기가 뜨거워지면 밀도가 감소하며 차가운 공기에 비해 가벼워지게 됩니다. 그 압력 차에 의해서 공기는 이동하게 되고 우리는 이것을 바람이라고 부릅니다. 또 이 바람은 해수면에 부딪히면서 물에 에너지를 전달하고 물의 표면에 진동이 일어나면 이것이 바로 파도입니다. 우리 눈에는 파도라는 가시적인 결과가 나타났지만 그 원인은 온도의 변화에서 시작했기 때문에 가시적으로 확인할 수는 없습니다. 오늘 말씀이 이와 같습니다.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다. 보이는 것은 우리의 감각으로 인식되는 현상을 의미합니다. 또 나타난다는 것은 그 현상의 원인입니다. 이러한 정의로 본문을 정리하면 세계라는 결과는 눈에 보이지만 세계를 지은 그 원인은 보이지 않는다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본문은 우리의 눈에 보이진 않지만 세계를 지은 그 원인이 바로 말씀이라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말씀으로 세계를 지었다라는 것이 믿어지시나요? 뜨겁고 차가운 공기는 그래도 촉감을 통해 느낄 수 있지만 세계를 지었다는 말씀은 아무리 눈을 돌리고 두 팔을 벌려봐도 보이지 않고 느껴지지가 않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세계를 지은 말씀을 발견할 수가 있을까요? 성서는 세계를 지은 말씀을 발견하는 방법으로 믿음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바로 믿음의 눈으로 볼 때 세계를 만들고 세계를 지탱하고 있는 말씀을 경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한 가지 더 문제가 발생합니다. 말씀을 발견하게 하는 믿음은 어떻게 가질 수 있을까요? 인간이 믿음을 가질 수 있는 방법 또한 성서에 기록되어 있는데 이미 너무 유명한 말씀이지만 다시 한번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10장 17절 말씀을 보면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다. 여러분의 믿음은 어떻게 시작되었나요? 왜 그저 말씀을 듣기만 해도 믿음이 자라는 걸까요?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문득 한 질문이 떠올랐습니다. 과연 믿음이 쉬울까 아니면 의심이 쉬울까였습니다. 뭐가 더 쉬울까요? 처음에 저는 의심이 더 쉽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AI에게도 물어보고 나름대로 인터넷 검색도 하면서 알아보니 사실 인간의 뇌는 기본적으로 믿음이 더 쉽게 작동한다는 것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인지심리학에서는 진실 기본값 이론이라고 해서 사람의 뇌는 믿음이 1차 반응이고 의심은 2차 검증 반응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그런가 하면 신경과학에서는 사람의 뇌는 믿음이 기본적인 인지 방식이고 의심할 때 뇌가 활성화되며 에너지가 소모된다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즉, 뇌의 입장에서 의심은 추가 비용이 드는 행위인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진화심리학에서는 인간은 협력을 기반으로 생존해왔기에 믿음이 기본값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다만 배신을 반복적으로 경험했을 때 의심으로 전환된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현대사회는 온갖 사기와 가짜뉴스 등의 과학에 노출되다 보니 의심이 더 쉬운 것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 사실 사람은 믿음이 더 쉽게 작동한다는 것이 심리학 연구의 주류였습니다. 이렇게 보니 말씀을 듣는 것이 믿음을 성장시킨다라는 로마서의 말씀이 꽤 과학적으로 보이기도 합니다. 다만 인간이 범죄하고 타락하여 하나님을 배신했고 그것이 우리에게까지 내려와 서로를 배신하고 서로를 의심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까지도 듣지 못하게 막고 있었을 뿐입니다. 이러한 관점으로 성서를 다시 보면 하나님께서는 의심 속에 방황하는 인간들을 치유하고 올바르게 세우기 위해 계속해서 말씀을 주고 계셨습니다. 구약에서 하나님은 율법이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은 그것을 듣지 않았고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율법을 들으라는 의미에서 벌을 주셨고 이스라엘이 고통 속에서 부르짖자 하나님의 사람을 보내셔서 구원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은 말씀을 듣지 않았고 하나님의 벌과 이스라엘의 부르짖음, 구원, 그리고 또다시 범죄를 저지르는 이스라엘이라는 악순환이 반복되었습니다. 이것을 가장 잘 보여주고 있는 것이 바로 사사기입니다. 사사기를 보면은 사사가 총 12명이 등장합니다. 즉 이러한 악순환이 12번은 반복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도 참 대단한 것 같습니다. 사실 저라면 한 3번 정도, 많아야 5번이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봐야겠다라는 생각을 한 번쯤은 해봤을 것 같은데 이스라엘은 꿋꿋하게 자기 소견대로 밀고 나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여러분 혹시 칠종칠금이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삼국지 연의라는 소설에서 등장한 말로 제갈량이 맹익이란 사람을 7번 잡았다가 7번 놓아준 이야기에서 나온 사자성어입니다. 물론 이 이야기는 실제 역사가 아니라 소설 속 이야기입니다. 아마 제갈량이 맹익과 여러 번 전투를 했고 그 끝에 맹익이 제갈량에게 항복했다라는 이야기를 재미있게 각색한 것이 아닐까 합니다. 여기서 소설의 작가는 7번이면 이제 충분하다. 이제는 맹익이 제갈량에 감복해서 무릎 꿇을 시점이 되었다. 더하면 그건 좀 과하다 라는 생각이 아니었을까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허구의 이야기로도 과할 것 같은 일을 바로 이스라엘이 해내었습니다. 무려 12명의 사사가 나타날 때까지도 하나님의 말씀을 머리에 입력하지 않았고 심지어 사사기 마지막 장, 마지막 절을 보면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사기 21장 25절 말씀을 보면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또다시 그들의 머릿속에 하나님이 주신 키워드를 버리고 자기가 옳다고 생각한 키워드를 입력하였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신약에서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 율법을 완성시키고 우리를 믿음의 사람으로 인도할 키워드를 다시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13장 34절과 35절 말씀을 보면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그리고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자신에게 입력하면 우리 삶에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하는 내용이 바로 우리가 지난 여름 두 달에 걸쳐 묵상했던 성령의 9가지 열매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 22절과 23절 말씀을 보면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삶에 입력하면 우리 삶에 사랑이 넘치고 기쁨이 넘치며 삶이 평안하고 따뜻해진다 라는 결과가 나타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사실 이러한 이야기는 아마 대부분이 알고는 있습니다. 문제는 그 사랑이 배신으로 돌아왔을 때입니다. 상대방을 축복하고 사랑을 전했더니 상대방이 구약의 이스라엘처럼 사랑보다는 욕심이라는 키워드로 다가올 수도 있습니다. 또다시 우리의 마음에 배신감과 의심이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럴 때에도 흔들리지 않으시길 축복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사랑을 실천했는데 상대방이 거부했다면 하나님께서 여러분 자신에게 돌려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누가복음 10장 5절에서 6절 말씀을 보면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먼저 말하되 이 집이 평안할지어다 하라. 만일 거기 평안을 받을 사람이 있으면 너희의 평안이 그에게 머물 것이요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상대방에게 사랑을 전하고 따뜻한 행동을 했을 때 그가 받으면 그건 그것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른 것이기 때문에 복을 주실 것이고, 그가 받지 않으면 여러분이 준 사랑과 배려가 그대로 여러분에게 다시 돌려주신다는 말씀입니다. 결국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동하면 상대가 받든지 말든지 우리는 복을 받는다는 이야기입니다. 물론 축복이 이렇게 계산적으로 행동하는 것은 아니지만 그럼에도 이렇게 내용을 전한 이유는 상대방이 어떤 사람이든지 간에 사랑해 주어라. 상대방이 우리를 좀 괴롭게 할지라도 맞서 싸우지 말고 그저 따뜻하게 대해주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입력하시기를 바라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사랑받고 주변 사람들로부터 사랑을 받아서 행복한 우리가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주신 키워드, 바로 말씀을 우리의 삶에 입력해야 합니다. 말씀을 입력할 때 믿음의 눈을 가질 수 있고, 믿음의 눈을 가지면 그 말씀이 우리의 삶을 어떻게 변화시키는지 발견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말씀으로 살아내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세상 속에서 상처 입은 우리를 어떻게 치유하는지 경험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며 이제는 의심이 아니라 사랑을 전하는 도남 가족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세상을 지으셨습니다. 말씀을 우리 자신에게 입력할 때 우리는 온전하게 되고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출 수 있습니다. 말씀을 가지고 의심보다 사랑을 전하는 도남 가족 되시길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말씀을 입력하며 믿음으로 사랑을 전하게 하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에게 말씀을 주신 하나님의 마음을 묵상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세상을 지으시고 우리를 온전하게 하여 주님의 일을 하게 하기 위하여 주신 말씀을 믿음으로 받게 하시옵소서. 주의 말씀을 사모함으로 믿음이 자라고 믿음의 눈으로 세상에 사랑을 전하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풍파에 휩쓸려 함께 의심하고 싸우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도남 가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기도를 들으시고 이루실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